이번 주는 7주차 우리 에스라 1장부터 시편 41편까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함께 살펴볼 에스라는 이스라엘 역사의 핵심적인 기준은 두 가지인데 그 하나는 성전이고 그리고 하나는 율법입니다. 이 바사왕 고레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죠. 그리고 가서 그냥 고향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고향으로 돌려보낼 거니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명령은 하나님이 고레스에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냥 해방을 시켜준 게 아니라 고향으로 가서 성전을 꼭 건축하라. 이게 이 바사왕 고레스 왕의 명령이었죠. 그런데 이들은 고향으로 돌아가 성전을 건축하다가 중단을 합니다. 70년 동안 고향을 떠나왔으니 뭐 땅도 황무할 것이고 또 뭐 재료를 가지고 오기도 그러고 또 방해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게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하다가 중단을 하게 되는데 그 후에 학개 스가랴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전 재건을 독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차 포로 귀환한 스룹바벨이 성전 재건을 완공을 하게 되죠. 그 후에 두 번째 이제 포로 귀환 때 에스라가 율법을 가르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귀환은 성전 건축이고 두 번째 귀환은 율법의 재건입니다. 이 두 가지가 에스라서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다 중요하죠. 성전이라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게 성전이고, 율법은 이제 율법 재건을 통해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세워졌으니 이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성전 재건과 율법 재건은 함께 이렇게 맞물려 갑니다. 느헤미야는 1차로 귀환한 스룹바벨이 성전을 재건하고 2차 때는 율법을 재건하고 그리고 3차로 귀환한 느헤미야가 이제 성벽을 재건을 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함으로 외부의 침입을 막고 그리고 에스라와 함께한 영적 재건으로 이제는 내부의 부패들을 제거해 나가는 게 이 느헤미야서입니다. 그다음에 에스더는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성경에 여인의 이름으로 된 책이 두 개가 있는데 룻기서와 에스더서입니다. 룻은 이방인으로 유대인과 결혼을 하죠. 그래서 암울한 사사시대에 몰락한 가문을 회복시키는 게 룻기입니다. 에스더는 반대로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결혼을 하죠. 그래서 암울한 포로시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신앙 고백으로 유대인들을 이렇게 생명으로 이끄는 역전 드라마가 에스더서입니다.
그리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역전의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또한 예표를 합니다. 욥기는 우리가 욥기의 주제는 보통 욥의 고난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신약 성경에 보면은 욥기서의 주제를 욥의 인내다라고 말을 합니다. 욥에게 닥친 환난은 세 가지죠. 소유의 고난, 생명의 고난, 비난의 고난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욥은 인내하죠. 그리고 친구들과 논쟁을 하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욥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이야기가 욥기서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37번째 주는 에스라 1장부터 10장까지인데 성전 재건과 율법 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성경은 이미 바사왕 고레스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해방될 거다라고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즉 끌려가기도 전에 70년 후에 예레미야는 70년 후에 바벨론의 포로로 이제 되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 성경의 예언대로 이 고레스가 나라를 통치한 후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된 지 70년 만에 고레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을 시켜줍니다. 자기 나라로 돌아가라는 것이죠. 이거는 유대인만 해방시켜준 게 아니라 모든 민족들을 해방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들의 해방을 주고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갈 사람은 돌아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유대인들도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70년 동안 삶을 살았으니 가기 싫은 사람도 있겠죠. 왜냐하면 이미 70년이나 세월이 흘렸으니 여기에 자신들의 모든 것이 이미 바벨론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로 귀환이 여러 차례 걸쳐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레스가 세상 나라의 상징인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 포로를 귀환하는 것은 세상과 사탄에 매여 포로되었던 하나님의 백성을 자유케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예표를 합니다. 이 성전 재건인데요. 1차로 귀환을 합니다. 이때 총독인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 근데 이때 고향으로 돌아간 사람은 약 5만 명 정도입니다. 그래서 5만 명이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죠. 그리고 이 귀환의 목적은 성전을 재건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을 재건하죠. 이 포로 귀환자들의 가장 중요한 일은 이제 고향으로 돌아왔으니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체성으로 확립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계속 포로로 살았으니 자신들이 누구인가, 거기에 대한 이런 생각들이, 그리고 포로로 끌려왔던 세대들이 죽고 그 세대들이 또 새로 태어난 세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어떤 사람인지 이걸 잘 모르는 세대들이 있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전을 재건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그 정체성을 확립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보면은 에스라 3장 3절에 보면은 그 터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즉 성전을 재건하기 전에 그 터에 제단을 세우고 그의 번제를 드립니다. 이 그 터는 아브라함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그 터고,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번제를 드린 곳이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그 터입니다. 그래서 그 터에서 제사를 번제를 드리고 성전 기초공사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대적자들이 방해를 하죠. 그래서 성전 재건하는 것이 중단했다가 나중에 다리오 왕 6년에 이게 다시 완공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율법의 재건입니다. 다리오 왕이 내린 조서로 성전 재공을 완성을 했지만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는 2차로 귀환한 에스라를 통해 율법을 재건하도록 합니다. 율법 재건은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해주는 겁니다. 즉 성전을 세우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겠죠. 그게 바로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다시 세워서 그 율법대로 살도록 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통치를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38번째는 성벽 재건과 영적 재건입니다. 이 성벽은 외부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고 안에 있는 사람들의 그 결속력을 강하게 하는 게 성벽입니다. 성벽이 세워지면 다른 나라들이 쳐들어올 수 없겠죠. 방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벽 재건은 세상과 구별된 생활을 강조하는 겁니다. 이 성벽 재건은 느헤미야가 주도하는데요. 우리가 알듯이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성벽 재건을 기도로 시작하고 또 기도로 삶을 마무리하죠. 원래 이 느헤미야는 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의 총애를 입은 술 맡은 고위직 관료입니다. 이 술이라는 게 참 중요하죠. 술에다가 독을 타면 왕을 죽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술 맡은 관원은 아무나 시키지 않겠죠. 정말 자기가 믿을 만한 사람, 그 사람에게 왕의 술을 맡기는데 이 느헤미야는 포로로 끌려와서 왕의 술을 맡은, 즉 왕의 신임을 받은 고위직 관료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들려지는 소식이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지고 성문들이 불탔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금식을 하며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 기도의 내용은 자신의 백성들의 자기와 자기의 백성들의 죄를 회개합니다. 그리고 약 4개월 동안 기도를 하죠. 마침내 느헤미야는 기도의 응답으로 왕의 조서를 받게 됩니다. 즉 너가 가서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라는 왕의 조서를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가서 도착을 하죠. 그런데 성경에 나와 있지만 산발랏, 도비야, 게셈이라는 대적자들이 등장해서 이것을 방해합니다. 근데 이때 느헤미야는 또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리고 점점 성벽이 완성되어 갑니다. 그럴 때마다 대적들의 공격이 더 심해지죠. 그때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파수꾼을 세워서 날마다 방비를 합니다. 이렇게 52일 동안 성벽 재건을 마무리하게 되죠. 여러분, 기도라는 게 우리도 오전 예배 때 살펴보았지만 기도할 때 내 욕구가 요구가 되면은 안 됩니다. 즉 내가 바라는 것들이 하나님께 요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느헤미야도 충분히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지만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 약한 사람들을 물리쳐달라고 기도할 수 있죠. 근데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묵묵히 기도하고 자신의 죄와 백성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52일, 성벽을 재건하는데 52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빨리 일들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하나님의 요구가 내 삶이 되어야 그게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즉 내 욕구를 하나님께 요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나를 통해 바라시는 것이 내 삶이 되어야 그게 제대로 된 기도다라는 것이죠. 영적 재건입니다. 이 성벽을 재건함으로써 이제 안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벽 안에 백성들이 모여서 이제 거주도 하고 뭐 이제 평안한 삶을 살죠. 이때 가장 필요한 게 영적인 재건입니다. 성벽 재건으로 외부의 적은 막을 수 있지만 이 내부의 누룩은 여러분 더 치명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적 재건에서 탐욕과 탐심의 누룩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제사장 엘리아삽과 함께 11조와 안식일을 회복합니다. 그리고 이방인과 통혼하는 문제를 해결하죠. 즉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게 잘 지켜지지 않았죠. 지킬 수가 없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왔다 갔다 뭐 그러니 이게 같은 민족끼리 이방인과 통혼하는 거 이게 잘 허물어져 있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래서 이방인과 통혼 문제를 해결하고 제사장 직분을 더럽힌 자들을 다 쫓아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개혁을 하게 되는데 이 개혁, 즉 진정한 개혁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 때 이게 완성이 됩니다. 우리가 말로는 거룩하게 살아야겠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겠다라고 말로는 하지만 실제의 삶에서 구별되지 않으면 그 개혁은 완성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면 실제로 그 삶을 살아야 되죠. 그래서 느헤미야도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사는 것, 영적인 개혁을 시작했는데 실제적인 개혁도 함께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11조를 회복하고 안식일을 회복하고 이방인과 통혼 문제를 해결하고 제사장 직분 더럽힌 자들을 다 내쫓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올바르게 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에스더서인데요. 에스더서는 우리가 잘 알죠. 이번 아각 사람 하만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하만이 이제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데 이 아각 사람 하만은 에서의 후손 아말렉의 뿌리를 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광야 시대에 이스라엘은 아말렉과 전쟁을 하죠. 그리고 500년이 지난 후에 사울 왕과 아말렉의 왕 아각과의 전쟁이 있습니다. 이때 사울이 어떻게 하죠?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진멸하라 했지만 사울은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습니다. 좋은 것들을 가져오고 아각 왕도 살려주죠. 그런데 그때 완전히 멸하지 못한 그 씨가 바로 500년 후 포로귀환 시대 에스더에게서 하만과 모르드개의 대결로 이게 나타나게 됩니다. 즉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그 결과가 500년 후에 이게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이 싸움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아주 중요한 쟁점입니다. 사단의 세력은 단순하게 이 모르드개를 죽이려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을 다 몰살시켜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리스도의 씨를 멸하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가를 통해서 계속해서 그 씨를 보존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 하만이라는 자가 유대인을 다 죽여서 그 하나님의 계획을 몰살하려는 계획을 세운 것이죠. 하만의 생각에는 그게 아니었겠죠. 내가 싫어하는 모르드개, 그러니 그 민족까지 내가 죽여야겠다 생각했지만 사단은 그 하만의 뒤에 숨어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지 못하도록 지금 계략을 꾸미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이 신앙 고백으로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500년이 지난 후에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께서도 죽으면 죽으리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있습니다. 바로 이게 연결되어서 에스더의 죽으면 죽으리라는 자기 희생의 정신이 500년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그 죽음과 이게 연결이 됩니다. 욥기서를 보면 욥은 아브라함과 동시대 인물입니다. 이제 성경책 상으로는 좀 뒤편에 나와 있지만 이 시대는 아브라함과 같은 동시대에 살았던 이 사람이 욥이라는 사람입니다. 욥의 그 고난받는 욥의 결말은 포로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는 겁니다. 얼마나 욥이 큰 고난을 당합니까? 그런데 결말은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시죠. 이 포로 생활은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욥기서를 통해 너희가 지금 힘들지만 욥을 보아라. 그러니 너희도 소망을 가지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힘든 날들을 살아가지만 우리에게도 욥은 우리에게 귀감이 되죠. 그래서 정말 온전히 하나님만 붙잡고 나가면 하나님이 그 길을 형통케 하신다는 그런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욥은 자신의 소유물을 다 잃고 자녀들이 모두 죽었을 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죽을 것 같은 고통의 질병에 걸릴 때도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자신의 입술로 그는 절대로 범죄치 않습니다. 욥기서는 앞에는 좀 읽을만 하죠. 앞과 뒤는 좀 볼만합니다. 근데 가운데는 이제 욥하고 욥의 세 친구들을 하고의 이 논쟁거리가 계속됩니다. 그래서 좀 지루하죠. 한두 장이면 괜찮을 텐데 그 가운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분명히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겠죠. 뭐 아무렇지도 않은 대화라면 그냥 대화가 있었다라고 하고 그 회복시켜주면 될 텐데 하나님이 이 친구들과의 대화, 주고받는 이 대화를 아주 거대하게 아주 길게 넣어놓은 것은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가 깨닫게 하고자 하는 그런 뜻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뜻들을 좀 살펴야 되는데요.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 세 명의 친구가 찾아와서 욥과 대화를 나눕니다. 첫 번째 논쟁의 핵심은 죄의 문제입니다. 엘리바스가 너 한번 생각해봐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가 있냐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죄 없이 망한 자는 없다. 그러니 욥 너도 분명히 죄가 있을 거다. 그래서 네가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는 게 아니냐라고 그렇게 엘리바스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에 대해 욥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죠. 나는 그런 만한 죄를 짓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빌닷이라는 친구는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벌어두셨다라 합니다. 욥의 자녀들이 벌을 죽게 된 것은 그 자녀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은 거다라는 것이죠. 죄가 없는 사람을 하나님이 그렇게 죽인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도 죄를 지었고 너의 자녀들도 죄를 지었다라는 것이죠. 이에 욥은 하나님은 까닭없이 사람을 치지 않는다. 나는 그렇게 악하지 않다라고 변명을 합니다. 소발은 자신이 깨끗하다는 욥의 말을 반박을 하죠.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하나님은 은밀한 죄까지 보신다는 겁니다. 네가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이지 너도 분명히 죄가 있다. 그래서 네가 이런 벌을 받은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에 대해 욥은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니라. 첫 번째 논쟁의 결론은 죄를 해결하는 해답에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친구들의 말이 다 맞죠. 욥이 아무리 의인이라고 해도 욥이 아무런 죄가 없는 건 아닙니다. 죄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 만약에 그 죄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면 욥은 분명히 벌을 받겠죠. 벌을 분명히 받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누구나 다 죽어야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번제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는 번제로 시작을 합니다. 즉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것으로 욥기가 시작이 되죠. 그래서 거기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즉 죄의 문제는 우리가 마땅히 죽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즉 구약이기 때문에 번제를 의미하는 것이죠. 번제를 통하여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라는 걸 말하고, 지금은 우리가 죄를 짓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우리는 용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세 명의 친구들과 대화에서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두 번째 논쟁은 교만의 문제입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계속해서 너는 교만하다. 교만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너에게 벌을 내렸다라고 세 친구들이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욥은 친구들의 위로를 거절하죠. 이 친구라고 해서 오는 사람들이 위로해주면 되는데 위로는커녕 너는 죄인이다. 너 죄 한번 생각해봐라. 네가 지은 죄 있을 거야. 너는 교만해. 네 죄 없다고 하는데 너는 교만해서 그런 거야. 계속해서 욥을 이렇게 말하죠. 친구들이 위로해주면 참 좋겠는데 그래서 거절하면서 하나님께 중재해달라라고 욥은 요청을 합니다. 즉 불의한 세상에서 의인이 겸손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길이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회복의 문제입니다. 엘리바스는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회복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에서는 계속해서 죄를 지적하고 너는 죄인이다. 너 교만해. 그런데 세 번째 논쟁은 그걸 넘어서 이제 회복의 문제를 다룹니다. 빌닷은 하나님 앞에 깨끗한 사람은 없다라고 변론을 하고 소발은 변론이 없습니다. 이에 욥은 무죄를 변론하고 싶지만 하나님을 볼 수 없다면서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을 단련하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논쟁을 해결하는 해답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련되면 우리는 순금처럼 회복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회복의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욥의 변론이 나오는데 욥은 자신의 과거를 회상합니다. 과거에 얼마나 의롭게 살았습니까? 그리고 현재 자신에게 닥친 고난의 의문을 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의롭게 잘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올까라는 의문을 품게 되죠. 그리고 자신은 죄를 지은 적이 없다는 결백을 주장하고 하나님에게 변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엘리후의 변론이 나오는데 세 친구는 죄 없는 의인이 고난받는 것은 부당하기에 너는 분명히 숨어져 있는 죄가 있을 거다라고 계속해서 그를 몰아붙이지만 엘리후는 하나님의 구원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모두 다 죄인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 후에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욥의 변론에 대한 답변으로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즉 의에 대한 기준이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겪는 고난의 근본적인 원인은 죄입니다. 그리고 그 해결책은 번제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대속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이 시편은 총 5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시편의 분류는 모세 오경의 구조에 맞춥니다. 그 말은 시편 제1권은 창세기와 관련돼 있고 2편은 출애굽기, 이렇게 해서 모세 오경과 시편 5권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권은 모세 오경의 창세기의 유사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는 사울왕과 대적들에게 압제받는 다윗을 배경으로 합니다. 궁극적으로 다윗의 예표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부활과 십자가의 고난과 그분의 희생제물이 되신 내용이 시편 1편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당하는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에 당하시는 그 고난을 의미하는 게 이제 시편 1권입니다. 시편 1편은 시편 전체의 서론이고 성경 전체의 총론입니다. 성경 전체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 핵심 내용은 그리스도를 통해 죄사함 받고 구원의 복을 누리는 것이죠. 그런데 모든 사람이 이 복을 누리는 게 아닙니다. 두 개의 길이 나오죠. 시편 1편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의인의 길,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 내 스스로 잘 살 수 있다라고 말하는 악의 길이 선명하게 이게 구분이 됩니다.
이 두 개의 길은 왕국시대의 다윗의 길과 여로보암의 길을 연상시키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다윗의 길, 의인의 길, 그리고 하나님은 필요 없고 우상을 섬기며 자기 뜻대로 나아갔던 여로보암의 길, 악인의 길과 이게 맞물려 있는 것입니다. 착하고 선한 자가 의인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의인이 됩니다. 그래서 착하게 산다고 해서 의인이 아닙니다. 세상은 착한 사람을 의인이라고 하죠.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한 사람을 의인이라고 하지만 우리 신본주의적인 기준에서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의인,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시편 2편부터 41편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이심을 믿어야만 한다. 바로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2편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에게 입맞추라라고 촉구를 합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면 악인의 길에서 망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1권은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즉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그 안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가 시편 1권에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이 통독할 우리 성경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우리가 에스라부터 우리 시편 1편 41편까지인데요. 우리 한 주간 또 말씀 묵상하고 또 말씀 읽음으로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맛보는 귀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